자, 다음. A supporter of many libertarian policies. 자, 여기 또 단어가 새로 나와요. 자, libertarian. 자유주의자. 그죠? 자유론자라고 하기도 하고. 자, liberty가 자유예요. 그래서 libertarian policies. 그러면 자유주의자, 자유주의적 정책. Policy는 정책이에요. 뭐 정부의 정책, 뭐 학교의 정책, 그죠? 자, 자유주의적 정책을 이제 지지하는 사람인 또 역시 누가? He. 밀턴 프리드만은 believes that 뭐뭐를 믿습니다. The government should not try to manage demand through fiscal policy. 자, 또 어려운 단어 나와요. Fiscal policy부터 먼저 봐요. Fiscal policy는 재정 정책. 재정 정책이란 말은 여러 가지 정부에서 돈에 관련된 뭐 이자나 이제 그다음에 여러 가지 통화 공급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경제를 조절하려고 하는 그 재정 정책이에요. Fiscal policy를 through 통해서, 자, demand는 수요의 수요. 자, 수요가 높다, 수요가 낮다 할 때 얼마나 필요로 하는가가 demand예요. Demand를 manage, 관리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믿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자, 많은 자유주의 정책들의 지지자인 밀턴 프리드만은 믿습니다. 뭐를 어떤 믿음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신봉한단 말이에요. 그죠? The government should not try to manage demand through fiscal policy. 자, 재무 정책 또는 재정 정책을 통해서 수요를 관리하려 들려고 해서는, 그죠? 관리하려 해서는 안 된다. 역시 뭐예요? 자, 경제가 자유롭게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돌아가도록 그냥 놔둬라는 거예요. 아까 laissez-faire policy 나왔죠? 자유 방임 정책. 그죠? 오케이? 끝. 오케이? 자, 여기까지 질문 있으면 하고요. 자, 없으면 다음. In his nineteen sixty-two book Capitalism and Freedom. 자, 천구백육십이 년에 그의 책 이름이 뭐예요? Capitalism and Freedom. 아, Freedom. 자, 자본주의. 자본주의, 공산주의, 자본주의 할 때 자본주의와 자유, Freedom 이라는 책에서 Friedman seek to minimize the role of government. 자, seek to는 뭐뭐를 추구하다 뜻이에요. 뭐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Seek to. 찾다, 추구하다. 뭐를 추구하는 한 거예요? Minimize, 최소화시키다. 뭐를? The role of government, 정부의 역할을. 어디서요? In a free market, 자유시장에서. And thereby, 그치? 그것에 의해서, 그러면 자유시장의 역할을 최소화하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그것에 의해서 또는 그렇게 함으로써 increase political and social freedom, 정치적 그리고 사회적 자유를 증가시키려는, 그죠? 향상시키려는, 그죠? 예, 그런 것을 추구했다. 그러니까 정부가 간섭을 적게 하면은 정치적, 사회적 자유도가 올라간다는 얘기죠. 당연하겠죠. 오케이. 자, 됐나요? 자, 자, 마지막 갈게요.
받을게요. 질문. 자, in his nineteen sixty-two book. 자, 그의 천구백육십이 년의 책인 Capitalism and Freedom. 자본주의와 자유라는 책 이름이에요. 그죠? 네, 그의 밀턴 프리드만의 책이에요. 프리드만은 seek to, 뭐뭐 추구한다, 뭘 바란다는 뜻이에요. Minimize the role of government. 정부의 역할을 최소화시키려고 한다. In free market, 자유시장 경제에서, 자유시장에서 정부의 역할을 최소화시키려고 한다. 그러니까 정부가 간섭을 최소한으로 하라. 그죠? 정부가 간섭하지 마라, 시장에. 그리고 and thereby, 그렇게 함으로써, 그러니까 정부의 간섭을 최소화함으로써 increase political and social freedom. 정치적 그리고 사회적 자유를 증가시키려고 한다. 그의 책에서 그런 주장을 폈다는 얘기겠죠. 책에서. 됐나요? 네. 마지막 자 문 paragraph 갑시다. 자, he's an adamant supporter of establishing free, deregulated markets to help create incentives, alleviate unemployment, increase personal freedom, improve standard of living, and contribute overall to economic upturn. 자, 문장이 길지만 끊어서 해볼게요. 자, 그는 서포터다. 뭐에? Establishing free, deregulated markets. 자, 자유롭고 자유시장 경제. 그 다음에 deregulated, 규제가 없는, regulation, regulate가 규제를 하는 건데, 컨트롤 하는 건데, de가 붙어가지고, 그죠? 규제를 철폐하려는, 그죠? 뭐에, 뭐에 시장의 규제를 철폐하려는, 그죠? 자유롭고 또 시장 경제를 철폐하는 것을 이루려는, establish 하려는 서포트인데, support 앞에 또 adamant라는 말이 붙여. 아주 강한 주장을 펴는 걸 adamant라고, 단호하게, 그죠? 뭔가, 그죠? 뭔가를 강하게 주장하는 게 adamant supporter였습니다. 강한 지지자였습니다. 근데 이걸 왜 지지하는 거죠? To help create incentives. 자, 인센티브를 창출하기 위해서. 인센티브란 거는 여러분이 뭐 물건을 판다든지 뭘 한다든지 뭔가를 했을 때 나한테 추가적으로 얻어지는 게 다 인센티브예요. 그죠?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나중에 뭐 좋은 회사에 들어가고 이런 인센티브 있으니까 열심히 하는 거죠. 열심히 했는데 더 안 좋아지거나 뭔가 얻어진 게 없으면, 다시 말해 인센티브 없으면은, 그죠? 노력을 안 하겠죠. 그러니까 그게 인센티브예요. 뭔가를 하면서 얻게 되는 게 인센티브. 그러니까 인센티브를 창조, 창출하고, 그다음에 alleviate unemployment, 실업률을 완화시키고, 그다음에 increase personal freedom, 개인의 자유를 더 증가시키고, improve standard of living, 생활의 수준을 더 향상시키고, and contribute to economic upturn. 자, 경기의 상승. 반대로 downturn은 경기의 하강이에요. 경기의 상승을 contribute, 공헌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경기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근데 overall은 전체적인, 그죠? 전체적인 경기의 상승을, 그죠? 어, 그걸 위해서, 그에 공헌하기 위해서.
그죠? 일을 이렇게 한다는 거죠. 예. 자유롭고 규제가 없는 시장을 수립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열렬한 지지자이다. 오케이? 자, 됐나요? 자, 마지막 부분까지. 자, 질문.